소녀들은 케이크 장식 챌린지에 참여할 거예요. 각 참가자들에게 바퀴를 돌리게 할 거예요. 와, 브리트니가 운이 좋은 것 같네요. 그녀는 아이스크림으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예요. 이제 볼까요? 이건 매운 고추네요. 이럴 수가. 어떻게 이걸로 장식을 해야 할까요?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앤은 계속해서 칠리 페퍼로 케이크를 장식하고 있어요. 어머, 이건 굉장해. 이런 거대한 아이스크림 탑이 있으면 하늘의 새도 세울 수 있겠어요. 브리트니는 아이스크림으로 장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좋아, 앤, 케이크에 집중해요.
What?
자, 이건 끝났고요. 다음 아이스크림을 얹을 거예요. 이렇게 예쁠 수가. 자, 이제 앤은 고추가 들어간 케이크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어요. 브리트니가 거대한 아이스크림 탑을 만들었어요. 좋아, 앤, 케이크에 집중해.
Let's go!
그동안 내 것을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한 입, 케이크 한 입. 완벽해. 먹어볼래? 이건 아니지. 전부 내 거야. 와서 너의 케이크를 먹어봐. 휴, 됐어. 상상해봐. 고추가 들어간 케이크라니. 나쁘지 않을지도. 괜찮은데? 이런! 너무 매워. 난 못 먹겠어. 우리의 규칙이 있잖아. 넌 처벌받을 거야. 자, 볼까? 타바스코 소스? 이럴 순 없어. 하지만 앤의 케이크는 너무 매워요. 이제 점점 매워질 거예요. 불쌍한 앤, 저걸 어떻게 먹겠어요? 맛있게 먹어. 가능할까요? 이런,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럴 수가. 케이크가 불에 타고 있어요. 뭐 그래도 먹겠죠? 힘내, 앤. 할 수 있어. 속도를 늦추지 말고. 이럴 수가. 브리트니는 앤의 능력을 과소평가한 것 같아요. 만세! 그녀가 해냈어요. 날아가는 게 낫겠어요. 안 돼! 내가 널 잡고 있어. 안 돼! 내 케이크가! 누가 의사에게 연락 좀 해주세요. 아니야, 소방관이 낫겠어요.
네, 구급차가 필요해요. 앤, 브리트니, 괜찮아? 자, 브리트니의 케이크도 망가졌고,
Oops. Sorry.
그래도 조금 남아있네요. 알다시피 없는 것보단 낫겠어요. 소녀들은 두 번째 도전을 준비하네요. 바퀴를 돌려 브리트니, 힘내. 이건 와사비네요. 전혀 달지도 않고 케이크 장식엔 적합하지도 않아 보여요. 아마 브리트니가 우리를 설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너의 차례야, 앤. 행운이 함께하길 바래. 이건 행운이에요. 한 번에 두 가지 행운이 있네요. 초콜릿바와 누텔라. 너가 시작해.
Okay.
먼저 누텔라를 먹어볼게.
Yummy.
너무 달콤해. 앤이 무언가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지을 건가 봐요. 어떻게 생각해, 앤? 이제 모든 게 분명해진 것 같아요. 앤은 누텔라와 캔디바를 사용해 꿈에 그리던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저렇게 맛있게. 자, 완벽해졌어요. 누텔라도 넣고 이제 초콜릿이 골고루 발리게 롤러를 사용할 거예요.
Okay.
잘했어요. 이제 줄자로 측정하고 몇 개를 얹고 좋았어.
Okay.
브리트니는 앤의 케이크를 쳐다보는 것 같아요. 우와, 너무 많은데요? 와사비 케이크는 흥미롭긴 하지만 아, 뭔가 빠졌어요. 브리트니에게 좋은 생각이 있나 봐요. 좋았어요.
Hmm.
앤, 뭐하고 있어? 넌 이제 먹어야 하는데. 와사비를 먹었네요. 직장에서 더욱 조심해야 해요. 특히 점심시간에는.
Oops.
앤 함부로 다루면 안 돼? 휴, 이게 뭐야? 브리트니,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Okay.
이럴 수가. 너무 끔찍해. 당연히 끔찍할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도 나눠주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을 수가? 브리트니 케이크 대신 더 맛있는 것을 상상하면 돼요. 예를 들면 앤의 케이크. 친구들은 거의 다 먹었나 봐요.
휴, 이건 너무 끔찍해. 어서 무언가 맛있는 걸 먹어야 해. 미안, 앤. 앤이 그대로 놔두지 않을 것 같아요.
Oops.
준비해, 브리트니. 이건 벌칙 룰렛이야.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이런 날달걀? 끔찍해. 하지만 더 나쁠 수도 있어. 브리트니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해요. 정말 얼굴에 맞아버렸네요. 하지만 앤은 더 많은 걸 원하는가 봐요. 이제 브리트니는 머리에 날달걀이 가득해졌어요. 와사비 케이크 이후에 이건 너무하잖아요. 우리는 세 번째 테스트에 도달했어요. 이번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앤은 신사탕이 나왔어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 너의 차례야, 브리트니. 너가 운이 있기를 바래. 뭐? 고양이 사료? 농담이지. 애완동물에게는 좋을지 모르지만 사람에게는 아닌 것 같네요. 왜 안 열리지? 어서! 그리고 앤은 그런 문제가 없어요. 조심해요, 브리트니. 넌 주요 재료가 없을지도 몰라요. 이럴 수가. 앤의 사탕을 보세요. 매우 예뻐요. 고양이 사료보다 냄새가 좋아. 먹어보고 싶은데? 이게 뭐지? 너무 셔. 근데 너무 맛있어. 난 먹어보고 싶지 않아. 냄새가 너무 심해. 자, 앤. 사탕으로 케이크를 장식할 시간이에요. 우와, 이 밝은 색을 봐요. 아마 엄청 맛있을 거예요. 굉장해. 앤, 이제 먹어볼 수 있어요. 브리트니, 넌 너의 케이크 있잖아. 브리트니, 음식에 대해 미안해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버려야 해요.
Oh my god.
좋았어. 이 산더미 같은 고양이 사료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한편 앤은 케이크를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대로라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될 거예요. 너도 먹기 시작해야 해, 브리트니. 너무 맛이 없어. 야옹아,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먹어보고 싶어? 잘했어. 아주 똑똑해. 괜찮은 계획인데, 브리트니. 하지만 이건 허용되지 않아요. 앤이 신사탕에 빠져있는 것 같으니 조심해요. 휴, 앤이 브리트니의 새 친구에게 맞서는 것 같네요. 미안하지만 이건 그녀를 위한 거예요.
Oh my god.
이렇게 맛있을 수가. 신사탕이 자꾸 머리를 통해 들어와. 이건 내 기회야. 어서 고양이에게 이걸 먹여야 해. 하나, 둘, 셋. 자, 이제 괜찮아졌지? 애니, 브리트니가 반칙을 저지른 걸 알아차린 것 같아요. 벌칙 룰렛이에요. 멋진 브리트니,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안 돼! 제발 이것만은. 끔찍한 벌칙이네요. 케이크를 얼굴에 묻히다니. 속상해하지 마, 브리트니. 고양이가 대신 먹어주었잖아. 그치? 낸시, 수박씨 받았어? 그게 다야? 아, 테드, 너에겐 수박 반 통이 있네. 자, 애니에게는 한 통이 다 있어. 테드, 너가 먼저 시작해.
Okay.
알겠어. 맛있겠다. 이제 싱싱하고 맛있는 수박을 먹어볼게. 오, 너무 달콤해서 멈출 수가 없어. 내가 얼마나 빠른지 봤어? 너 무언가 이상한 수박이 있구나. 이건 수박이 아니야. 안에 가득한 케이크야. 오, 넌 굉장히 운이 좋구나. 어서 먹어봐. 나 혼자 모든 걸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내가 먹는 방법은 아주 쉬워. 우와, 정말 모든 사탕들을 다 먹어주겠어. 자, 한번 먹어볼까? 수박 자체 맛도 굉장해. 매우 맛있어. 자, 이제 과자로 돌아오자. 모두 내 거야. 난 마지막까지 다 먹어버릴 거야. 친구들, 나눠주지 않을 거야. 낸시, 이제 너의 차례야. 뭐, 나라고? 뭐, 이 씨앗을 어떻게 먹지? 끔찍해. 오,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코스튬이 필요해. 할머니가 나에게 식물 심는 법을 알려주셨거든. 그럼 금세 수박씨를 처리할 수 있지. 삽과 흙이 담긴 화분이 필요해. 오, 미안해 친구들. 눈치채지 못했어. 자, 다시 정원을 가꿔볼까? <laughs> 씨앗을 심고 흙으로 묻어야 해. 물론 물도 잊지 마. 그리고 모든 식물들이 이렇게 필요하지. 이제 인내심을 가져. 무슨 일이야? 이미 성장하고 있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난 천재 정원사야. 할머니의 상황은 그렇게 빨리 진행되지 않았을 텐데 말이야. 난 자란 수박이 있어. 굉장하지? 그럼 어서 먹어볼까? 아마 매우 매우 달콤할 거야. 오, 준비됐어? 오, 정말 대단한걸?
Thank you.
카라테 수업이 헛되지 않았구나. 수박으로 이제 돌아오자. 굉장히 달콤하고 싱싱한 수박이야.
Oh my.
낸시, 너 배고프니? 말 그대로 수박을 공격했어.
오, 낸시, 너에게 또 작은 음식이 나왔구나. 테드가 또 운이 좋아. 와우, 너의 트윅스는 굉장히 커서 손에 다 잡히지도 않겠어. 자, 얘들아, 누구부터 먹을래? 낸시, 너부터 할래? 좋았어. 내가 트윅스를 한번 먹어볼게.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정말 넌 항상 운이 없어. 그래도 내가 한번 먹어볼게. 맛은 정말 굉장해.
Mmm, yummy.
오, 너 참 불쌍하구나. 낸시, 그래도 서두르지 마. 친구들이 널 기다리고 있다고. 무슨 일이야? 이제 끝난 거야? 이럴 수가, 아직도 먹고 있어? 그렇다면 내가 시작해볼게. 난 이런 거 빨리 먹을 수 있다고. 우와, 트윅스가 굉장해 보여. 맛있는 냄새도 나. 지금 먹어볼게. 역시 이 맛이야. 냠냠. 이제 조금 남았어. 이제 두 번째를 먹어볼게. 난 지금 이렇게 던져서 먹을 거야. 그리고 우와, 정말 굉장해. 너 기린 같아. 너의 목이 엄청 길어졌어. 하지만 효과적이지. 테드, 너의 트윅스를 먹어볼래? 아마 끝난 것 같아. 오, 지금 포장을 벗기고 먹어볼게요. 아이디어가 있어. 어때? 낸시, 난 트윅스 타이거야. 트윅스를 먹으러 왔어. 왜 웃고 있는 거야? 장난은 그만둬. 너의 초콜릿을 그냥 먹으라고. 좀 더 예의 바르게 해줘. 그녀는 내 말이 들리지 않겠지만 모두 먹어보자. 자, 난 끝났어.
Mmm, yummy.
우와, 이건 사과잼이 들어간 주시드롭 캔디야. 테드는 작은 것을 가지고 있어. 화내지 마. 애니는 이미 인상적인 것을 가지고 있지. 오, 굉장히 맛있겠다. 애니, 넌 운이 좋구나. 무엇이 있니? 가장 큰 봉지야. 낸시, 너무 멋져. 이제 너부터 시작해봐. 뭐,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오, 굉장히 정말 미니스러워. 하지만 그래도 맛은 변함없겠지. 뭐, 지금 한번 맛을 볼게. 자, 난 분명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오, 정말 굉장한걸? 근데 끝났어. 앤, 너가 계속해. 알겠어. 지금 사탕을 꺼내볼게. 우와, 굉장히 많아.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뱀에 과자를 다 넣고 이렇게 새콤달콤 잼을 놓아줄게. 아주 새콤달콤할 것 같아. 지금 먹어볼까? 오, 정말. 그러면 이렇게 젤을 위에다 부어주는 거야.
준비됐어. 테드, 이거 좀 봐. 그런 눈으로 보지 말라고. 나눠주지 않을 거니까. 오, 굉장해. 나에게 적은 양이야. 오, 나도 먹고 싶어. 오, 아이디어가 있지. 이 끝을 몇 가지 훔칠 거야. 자, 굉장히 새콤해. 하지만 맛있어. 마무리까지 먹어버릴 거야. 오, 뭐지? 테드, 너가 내 사탕을 다 먹은 거야? 너 정말 도둑이구나. 복수해줘야겠어. 너 이걸 원하지? 오, 테드는 이미 충분한 것 같아, 애니. 너 괜찮아? 새콤하니? 오, 벌이 꽤나 마음에 드는 모양이구나. 자, 낸시, 너가 거대한 주시 드롭을 열 수 있어. 우와! 굉장히 멋져 보이는걸? 이 거대한 사탕은 너에게 꼭 맞는 크기야. 어, 미안, 테드. 뭐, 거기 왜 새콤한 잼이 있는 거야? 정말 거대한 패키지야. 지금 준비 중이야. 젤리 위에 잼을 넉넉하게 부어줘. 난 신음식을 좋아하거든. 준비됐어. 침이 돌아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정말 너무 맛있어. 어? 친구들이 돌아왔어. 얘들아, 거기 살아있니?
Oh.
거대한 봉지에서 나오기가 어려웠나 봐. 아니, 이건 내 사탕이야. 나눠주지 않을 거야. 우와! 오, 엄마야? 아이, 왜 놀라게 하는 거야? 이건 내 거라고.
Oh my.
그래도 같이 먹자.